입니까? 아멘. 오늘 우리가 은혜 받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러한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현재 감옥에 갇힌 그러한 상태이죠. 밖에 자유한 사람들에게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지금 있는 상황이 감옥 아니고 부자유하고 언제 내가 나갈지도 모르는 것이고 고난과 고통과 슬픔과 힘든 그러한 상황 가운데 나는 있지만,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자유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오히려 위로를 받아야 될 사람이 기뻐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고백했었던 이와 같은 초월적인 그러한 기쁨은 과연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그 비결은 오늘 1절에 있는 말씀에 있는 대로 주 안에서입니다. 주 안에서라는 그러한 말이 바울 서신에만 132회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2015년도 마지막 성찬주일을 이제 드리면서 주 안에서 오는 그러한 기쁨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를 살펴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슬픔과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떠나가지 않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어떻게 하면 나도 하나님 사도 바울 같은 초월적인 그러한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일까요? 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함께 본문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는 구원받은 그러한 기쁨이에요. 구원을 얻은 기쁨이다. 이런 구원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전적으로 부패한 그러한 존재 아닙니까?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인간의 운명은 너무나도 명확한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나그네로 살다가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그러한 운명입니다. 세상에서 삶은 우리가 행복을 추구하고 자유함을 추구하지만 여러분, 세상의 임금은 누구입니까? 세상의 임금, 왕노릇하는 일은 바로 사탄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러한 절망적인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내미셨죠. 그것이 요한복음 3장 16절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의 대속적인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 예배를 드립니다. 그냥 의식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가 나를 영원한 지옥으로밖에 떨어질 수밖에 없게 하는 바로 이것에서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얼마나 감사한 그러한 일입니까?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하여서 십자가에서 몸치고 피 흘리신 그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게 될 때, 주님, 많이 있어도 제가 다 감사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은혜에 대한 감사 그리고 기쁨이 내 안에 차고도 넘치는 것, 바로 이것이 예배이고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입니다. 여러분들이 십자가를 생각하게 될 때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동이 없다라면 그것은 불 꺼진 등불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또 뭡니까? 엔진이 없는 자동차예요. 아무리 자동차가 좋다 할지라도요, 엔진이 없다면 갈 수가 없는 것이죠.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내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깊은 감사, 감동이 내 안에 메아리 쳐올 때요, 그 은혜를 가지고 그 힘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보혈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오래전에 모든 정보를 다 입력을 해서 슈퍼컴퓨터한테 물어봤대요. 사탄의 IQ가 몇이나 될 거냐고. 그랬더니 컴퓨터가 이렇게 대답했대요. IQ 6000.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높아도 세 자리입니다. 근데 어떻게 6000을 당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이건 인간으로 힘으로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사단의 권세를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인 줄로 믿습니다. 보혈은 바로 능력입니다. 보혈은 바로 권세입니다. 우리가 성찬을 참여하는 것은 뭘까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무장하는 것이죠. 계시록 12장 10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어린 양의 피로써 사단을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요, 끊임없는 어둠의 그러한 세력들의 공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우리는 영적 전쟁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악한 원수마귀 세력들이 하는 일이 뭡니까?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시는 뭡니까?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욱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안에 이 구원받은 기쁨과 감격이 내 안에 넘치게 될 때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이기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이 너에게 필요한 것을 다 안다. 그렇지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실 거야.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정말 믿는다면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여러분들이 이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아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말씀 때문에 너희 삶이 어떻게 변화되어졌는데, 하나님, 제가 근심, 걱정, 염려가 떠나지 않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어떻습니까? 정말 각박합니다. 또 살기에도 힘이 듭니다. 그러한 환경 가운데 살아가고 있죠. 그렇지만 이 약속의 말씀 때문에, 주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제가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이기면서 하나님 기쁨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구원의 기쁨이 우리로 하여금 넉넉하게 이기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요, 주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 여러분들은 사망과 죄악 가운데서, 그리고 삶의 여러 가지 위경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구원의 기쁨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예요? 십자가를 든든히 붙잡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생각하게 될 때마다 내 안에 감동과 은혜가 넘치는 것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우리를 하여금 이기게 하는 능력의 원천이죠. 두 번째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갈렙, 다윗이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골리앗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었던 다윗의 이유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확신, 여러분, 이 확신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에요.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창조주예요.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은요, 우리가 지식으로 아무리 갖고 있어도 내 삶에 변화되지 않는 것은 뭘까요? 지식만 가지고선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깨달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체험해야만 돼요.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라는 것이 체험이 되어져야 돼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성령께 여러분들이 도움을 구하십시오. 성령 충만함을 여러분들이 사모하십시오. 이러할 때 신앙이 여러분을 지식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가운데 경험되어지고 체험이 되어지는 그러한 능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여러분, 기도 응답의 약속은, 기도 응답의 성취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주님과 하나가 되어질 때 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말씀이 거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될까요? 여러분, 왜 생명의 양식이라고 그럴까요? 어제 밥을 먹었습니다. 배부르게 먹었어요. 정말 과식하게 먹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오늘 밥을 안 먹어도 됩니까? 왜요? 배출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왜 생명의 양식일까요? 매일매일 먹지 않으면 다시 매일매일 먹지 않으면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서, 그리고 내가 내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성경 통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을 읽는 것 외에는 다른 왕도가 없습니다. 성경을 통독해야 되는 그러한 이유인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썩어질 육신 아닙니까, 결국은요? 강건하면 70이에요, 80이에요. 또는 뭐 100세 산다 할지라도요. 우리는 잠시 잠깐 나그네 같은 인생길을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잠시 잠깐 살아가는 이 육신을 위해서도 우리가 하루 세 끼를 꼬박 챙겨서 먹는다면 우리가 영원히 지옥이든 천국이든 가게 되어지는 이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생명의 양식을 먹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것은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생명의 양식을 먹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위험한 병은 뭘까요? 자각 증상이 없는 병이에요, 여러분. 나의 영혼의 곤고함을 느끼지 못하는 것. 여러분, 그렇다면 그것은 정말 안타까운 그러한 일인 것이죠. 우리가 주 안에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생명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될 때 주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을 여러분들이 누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랑의 그러한 기쁨이에요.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우리는 그러한 기쁨, 그런 행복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랑 안에 진정한 안정감과 평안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요, 아무리 전쟁이 나고 뭐 난리가 났어도 어머니의 품속 안에 있는 그 아기는 어떻습니까? 얼마나 평안과 안정감이 넘칩니까? 그렇죠? 근데 여러분, 아이들이 좋아하는 어떤 그런 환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린이 대공원에 있어요. 뭐 탈 것, 뭐 놀 것 얼마나 막 신납니까? 아이들한테 정말 최고의 막 좋은 환경이에요. 즐겁고 기쁜 환경이에요. 그런데 어떤 아이가 막 울고 있어요. 뭐 하여튼 막 울고 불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 엄마의 손을 놓쳤어요. 아무리 좋은 환경이었지만 엄마의 손을 놓친 아이는 불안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치 세상 살아가는 것은 그와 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진정한 평안은 어디가 있는 것일까요? 내가 주님과 함께한다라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환경과 상황을 초월했어요. 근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평안을 추구합니다. 아니에요. 진정한 평안, 초월적인 평안은 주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온다라는 것입니다. 친밀한 관계 속에서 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평안합니까? 여러분, 평강합니까? 염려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더욱더 주님께로 가까이 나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러한 경연대회가 있었어요. 그림 경연대회인데 이 세상에서 평화를 가장 잘 표현하는 것, 안정감을 제일 잘 표현하는 것, 어떤 그림이었을까요, 여러분? 잔잔한 호수에 여러분 백조가 떠다니든지 아니면은 뭐 끝없는 그런 초원에 양떼들이 구름대처럼 모여있는 있던 이러한 어떤 것들, 그러한 그림이 선택되어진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평안하지 않을 사람이 세상에 어디가 있겠어요? 1등으로 꼽힌 그림은 그것이었어요. 정말 천둥 번개 치는 것보다 더 우레와 같은 소리를 내면서 낭떠러지에서 천길 만길 낭떠러지에서 폭포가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근데 그 폭포 옆에 낭떠러지 거의 그 위에요, 한 마리였어요. 로빈새가 새 둥지를 틀었습니다. 거기에 아기새가 있었어요. 근데 엄마 새가 먹이를 이제 입으로 물고 그 아기 새에게 이제 먹여줍니다. 근데 여러분, 그 엄마 새가 먹이를 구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힘썼을까요? 그리고 폭포에 휘말리면 그냥 죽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기 새에게 먹이를 먹여주는 그 어미새에게는 너무나도 놀라운 기쁨으로 충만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그랬을까요, 여러분? 무엇이 그 가장 불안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으면서 살아간다라는 것, 우리는 구경하기 위해서 그냥 교회 멤버십을 가지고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분명히 부르셨어요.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제자이죠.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말씀했어요. 그 제자의 조건이 무엇입니까? 너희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고 말씀했어요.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 봉사가 있습니다. 헌신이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뭐예요? 그것이 억지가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그 봉사와 헌신 가운데 기쁨이 있을 거야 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편안하게 살기 때문에 평안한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하기 때문에 오는 그러한 평안과 기쁨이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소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인생의 위대한 역전이에요. 여러분, 몇 주 전에 야구 그 국제대회가 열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한일 야구전이 열렸죠. 그래서 8회까지는 완전히 뭐 이 일본에 거의 다 지지 않았습니까? 뭐 괴물 투수가 나왔다 뭐 그래가지고서 뭐 일본에 그래서 뭐 정말 어떻게 해보지도 못하고 계속 삼진인 거예요. 그러다가 9회 어떻게 됐습니까? 예, 놀랍게 역전이 되어졌어요. 그래서 한국이 난리가 났고, 예, 일본은 정말 이게 웬일이냐고 거의 초상집이 되어졌어요. 이런 기사를 읽어본 분이 계실 거예요. 뭘까요? 역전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우리가 사랑한다면 역전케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로마서 8장 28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느니라. 합력하여서 선을 이룬다는 것은 뭘까요? 역전케 만들어 줄게라는 것입니다. 슬픔을 기쁨으로 만들어 줄게. 너의 실패를 다시 한번 도약의 기회로 만들어 줄게. 너의 아픔이 변하여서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내가 만들어 줄게 하는 것입니다. 문이 닫혔다면 열어줄 것이고 하나님 높이시면 낮출 자가 없는 그 같은 역사를 너희 삶 가운데 이루어 줄게. 할렐루야. 무엇이 조건입니까? 상황과 환경을 초월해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면 그 기쁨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뭔가 약속의 말씀을 받고 응답을 받으면 뭔가 당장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아니에요. 여러분, 시간이 걸립니다. 그 기간 동안 우리가 인내해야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인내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인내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요, 네 번째, 여러분들이 창조적인 기쁨을 갖는 것입니다. 창조적인 기쁨이라는 것은 뭘까요? 기뻐할 일이 있어서 기뻐하는 것은 세상에 누가 못하겠습니까? 서양 사람들은 언제 기뻐합니까? 소유에 대한 그러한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소유에 대한 그러한 기쁨이요. 우리가 소유와 사랑은 여러분들이 다른 거예요. 뭘까요, 여러분? <clears throat> 청춘 남녀 간의 사랑도 그런 거예요. 사랑한다고 생각해요. 정말 소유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뭡니까? 진정한 사랑과 소유는 다른 거예요. 소유하고 나면 뭐예요? 헤어지는 그런 경우들은 뭐예요? 사랑한다고 아무리 고백했지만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소유에서 오는 그런 기쁨은 얼마 가지 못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무엇인가 내가 소유했어요. 그것이 집이든 뭐 스마트폰이든 아니면 뭐 자동차든 뭐든지요. 그렇지만 그것이 얼마나 오래 갑니까?
그건 진정한 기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기쁨의 원천은 아니라는 거예요. 기쁨의 원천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다라는 것이죠. 창조적인 기쁨은 기뻐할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면 너의 삶의 상황 가운데 기뻐할 수 있는 환경으로 내가 만들어줄게, 창조해 줄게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음식으로 인해서 기쁨을 얻기를 원한다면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뭘까요? 맛있는 음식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아무리 맛이 있어도 식욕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두 가지가 항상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음식이 있어도 식욕이 없다면 이 기쁨을 얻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여러분, 식욕이 있는 사람은 어떨까요? 예, 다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 없어서 못 먹고 안 줘서 못 먹고 뿐이지 뭐든지 다 맛있습니다. 창조적인 기쁨이라는 것은 바로 이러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다 좋은 거예요. 이건 뭘까요? 여러분, 사계절 중에 어떤 계절을 좋아합니까? 어떤 계절을 좋아합니까? 봄, 여름, 겨울, 가을. 겨울 중에서요. 어떤 계절이요? 여러분 나름대로 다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어떤 사람이 행복할까요? 여름에는 더워서 너무 좋습니다. 이게 말하는 사람이요. 겨울은요, 추워서 좋습니다. 가을은요, 시원해서 좋습니다. 봄은요, 따뜻해서 좋습니다. 여러분, 사계절이 다 행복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기쁨은 바로 이러한 것이다라는 것이죠. 다 좋은 거예요. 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비하신 모든 것은 하나님 다 좋습니다. 버릴 것이 없습니다. 뭔가 아버지의 뜻이 있겠죠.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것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의 어머니들은 밥상에 4가지 이상 반찬을 올려놓지를 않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이들이 뭐 좋아하는 음식이 아니라 엄마가 그냥 알아서 그냥 선택합니다. 근데 아이가 안 먹어요. 한국 엄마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야, 왜 안 먹니? 하고서는 또 시장에 가서 다시 또 맛있는 것을 재료를 사다가 또 음식을 만들어줘서 안 먹으면은 숟가락으로 떠서 막 또 먹여주고, 그게 한국의 부모예요. 근데 유대인 엄마들은 절대로 안 그러더라고요. 그래요. 안 먹어? 그래, 그럼 관둬. 그래, 다 밥상 치워버려요. 그러면 한 끼 굶고 두 끼 굶으면 어떻게 합니까? 배가 고프니까 그 다음에 아무거나 줘도 맛있게 너무 잘 먹는 거예요. 이게 유대인들의 자녀들 교육의 방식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 것이든지 다 좋은 거예요. 바로 그것이 초월적인 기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초월적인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 때문이에요. 인생의 사계절을 다 즐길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초월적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때문에요. 하나님이 결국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내 인간의 생사를 결국은 주장하시기 때문에요. 선하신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내가 믿는 것이죠. 여러분, 크리스찬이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영생 주셨고요, 천국까지 인도하시고요, 평생토록 나의 선한 목자가 되셨어요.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 때도 있지만 주님, 나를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결국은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삶의 상황이, 환경이 아무리 어렵고 힘든다 할지라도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까지 오래 참고 기다리는 것이죠. 그 꿈이 클수록 여러분, 고난과 역경의 오랜 세월을 여러분들이 이제 각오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내가 대가를 지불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약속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꿈꾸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하신 대로 주 안에서 기뻐하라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이 기쁨을 가지고 살기를 원합니다. 초월적인 기쁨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제가 믿음이 있다고 말은 했지만 하나님은 정말 지식 안에만 갇혀 있었지, 하나님, 삶의 환경과 딴 세상을 다스릴 수 있을 만한 말씀은 분명히 이렇게 다스리고 있는데 그만한 믿음이 없었던 것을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초월적인 기쁨을 누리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오늘 성찬을 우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통성으로 회개하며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살아계시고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